근데 진짜 잘못되면은 누구 탓이에요?
손님.
알리뷰. 자, 우리 어디 왔습니까?
일산이요.
뭔 소리야? 나 오늘 눈썹 문신하러 왔지.
남성분들이 짱구 눈썹이 될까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길래 자연스럽게 눈썹 문신을 해준다는 곳을 찾아와서
맞아요.
일산 눈썹 맛집.
맞아요, 맞아요.
네.
정말 이게 눈썹 했을 때 짱구 눈썹처럼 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되는지 저희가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안녕하세요.
어떤 한 20분 정도 마취할 거거든요.
눈썹 마취크림부터 하는데
아, 총 얼마나 걸려요?
시술 따라 다른데 평균적으로 마취까지 하면 한 1시간 반?
1시간 반.
1시간 반이요? 그동안 계속 지켜보고 있어야 돼. <laughs>
뒤쪽만 연하네요. 앞은 많은데.
나이 들면서 보통 귀가 많이 빠지죠.
이 친구.
다들 젊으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그런 말을 하기엔 아직, 네. 아까 전에 60대 분들 오셨어요.
아, 그래.
아, 지금 어르신분들도 많이 하세요?
모르겠어요.
어.
요즘은 왜냐면은 그 자식들이 추천해줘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나 떨려. 손 좀 잡아줘.
마취크림밖에 안 발랐는데.
근데 분위기가 약간.
26도면 난방 아니에요?
난방은 아니죠.
제가 어제 라디오에서 25도부터 열대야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죄송해요.
뭐
한 20분? 20분 정도 이따 시작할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좀 쉬고 있을게요.
네. 아, 나 저 어떡하죠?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마취 크림 뿌리
갑자기. 아, 갑자기 잘해요.
지금 따가워요?
지금 따갑지 않아요. 저희가 이따 20분 뒤에 마취가 잘 됐는지 딱방으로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쁘게 해주세요.
맞아, 저거 뼈.
이거?
네.
오, 이 뼈야.
뼈죠.
아니야, 손잡이요.
눈썹 뼈. 눈썹 골격이 발달된 얼굴이에요.
네, 약간 서양적인.
맞아요. 어깨도 서양 어깨인데요?
원래 어족이었어요.
진짜요?
예, 장난 아니에요.
운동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말라갱이
보여드릴까요, 옛날 거 사진?
아, 진짜 왜 그러냐, 오늘.
깜짝 놀래, 깜짝 놀래.
신기하다.
왜? 아!
너 배 뭐야, 이거?
닦아도 되죠?
네.
마취 됐는지 어떻게 확인해요?
아까 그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죠? 제가
네, 딱 한번.
딱밤 한번.
칼을 대봐야 알아요.
가리려?
더 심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잘못했어요, 사장님.
지금 마취가 잘 돼 있어서
네.
네.
디자인 끝났을 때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네?
그때 풀렸나? 되게 힘든 눈썹이에요.
저요?
네, 왜냐면은 평평한 분들은 그냥 이렇게 평지에서 하는데 여긴 동그라니까.
이런 분.
죄송해요.
아.
연습하시는 거 아니죠?
펜 잘 나오나? 아니, 가운데 그 선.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지금?
아, 믿어요, 저를 그냥.
사장님 지금 표정 진지하시지?
프로 같으시죠 이제. 아까의 웃음기가 없어.
웃겨도 참을게요.
참.
저희 직원분이 에어컨 하시는데 괜찮아요?
더워졌어요, 저도. 아, 너무 길어서 이거 자를게요.
굳이 그냥 말씀하시고 그냥 잘라.
아, 되게
아니, 왜냐면 뭐 하나 할 수도 있어서.
너 그냥 그러고 가도 되겠다.
아무도 모르.
어울린다.
이게 눈썹이 여기가 너무 훅 들어가 있으니까.
네.
<laughs> 왜요?
저도 한번 넣고 싶어요. <laughs> 잘 들어간다. 끊어.
눈 한번 떠볼까요? 제 여기 한번 봐봐요.
오야, 눈 너 되게 그윽해졌어. 디자인 완성.
완성. 여기 어디야?
라인 한 번만 따놓고 시작할게요.
네.
펜 그리는 느낌 나요?
안 나요, 잘.
오, 마취가 잘 된 것 같아.
옛날에는 다 짱구 눈썹이었잖아요. 그때랑 지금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옛날 색소는 눈썹 파랗게 돼 있고 옛날에 한 건데 아직까지 남아있잖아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영구.
색소에 안 좋은 성분이 많은 만큼 뭔가 잘 빠지지도 않고 변색도 심하고.
예.
그러면 좀 비교해보게. 한 왼쪽은 원래 색소
눈썹?
한창 옛날 색소로?
리뷰지. 목숨 거는 거다. 근데 어쩔 수 없죠. 아, 준비가 안 되셨으니까.
있는데.
이튼.
다들 잘해야. 항상 입 조심해야 돼.
준비성이 철저하신 분이야.
그러니까.
자,
잘하고요. 다들 잘해야.
자 이래서 혼자. 이거 앞머리는 뽑아도 되고 밀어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원래 뽑는 게 좋긴 한데 밀게요.
뭘요?
앞머리.
왜요?
앞머리가 아니라 그 앞머리라 표현하는데 그 사이에 있는 머리.
아.
아, 좋아요.
나는 내 앞머리를 민다고 해서 내 앞머리 왜 민다? 앞머리 안 돼요.
<laughs> 왜냐면은 여기는 털이 굵으니까 여기 뒤에 비해서 밀면 단면이 보여서
네네.
예.
안 이쁘니까 보통 여자분들은 뽑아서 관리를 많이 하긴 하거든요.
네, 오해할만 하지.
왜요? 아, 예.
<laughs>
빠른 인정.
아, 근데 그런 분 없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할게요.
네. 저 궁금한 거 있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야, 지금 시기 더운 날에 눈썹 문신하면 상처 나서 진물 나지 않냐.
응. 네. 아, 근데 이게 그 정도로 막 상처가 얕게 나는 거라서, 네.
괜찮아요?
누르면은
아팠어요?
살짝.
아니, 이거 지금
근데
괜찮아요? 잘 참아요.
업데이트 중이라
여기도 아파요?
아니, 안 아파요. 거기.
저기 쭉 하는구나. 나 한 가닥 한 가닥 다 그리는 줄 알았어.
아, 그렇게 한 가닥 한 가닥 하는 기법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리터치 할 때나 그럴 때 되게 그 선 그대로 모두가 다 가기 힘드니까 지저분해져요, 오히려.
예. 예. 아.
질문하지 마.
원래 이러기도 해요?
피 나냐고요?
예.
아, 원래 피 나는 분도 있고 안 나는 분도 있어요.
<laughs>
근데 피 나는
아.
피 안 나?
분들이 한 40%? 근데 아예 안 나는 분들이 더 많긴 해요.
아, 그래요?
내일 세수해도 돼요?
4일 정도는 물에 안 닿는 게 좋아서 주의를 좀 해줘야 돼요.
진짜요?
지금 여기 마취크림 한번 바르긴 했거든요. 반대쪽 하고 다시 올게요.
그럼 어디 가세요?
어디 가냐고요?
예. 원장님도 눈썹 문신 하셨어요?
했는데 지금 많이 지워졌어요.
셀프로?
아니요. 셀프로는 좀 하기 힘들어요. 텐션이 안 잡혀서.
약간 신나게.
미친.
이제 이 사이사이 다시 채워야 돼요.
근데 지금도 이쁘게 잘 되는데?
그럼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 이쪽은 끝났죠.
진짜 잘 됐다.
잘 됐어?
응.
꼭 여기 와야겠다. 방금 연기 톤인데 너무?
이렇게 하다가 놀래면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아, 근데 그때보다 손님들이 자서 움직일 때가 더 위험해요.
아, 발작한다거나?
이렇게 살짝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자다가.
예. 근데 진짜 잘못되면은 누구 탓이에요?
손님.
그죠? 근데 그런 분들이
그걸 자기 잘못이라 생각 안 하지.
아, 그래서 화를 더 내요.
아.
움직이시면 어떡해요? 막 이렇게.
아, 0.1초도 주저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왜 움직이세요?
바로 화를 내야 돼.
예.
선생님 이거 다 녹화되는 거 아시죠?
아니.
이거 썸네일로 가자. 어그로 어그로.
저 나중에 뉴스에 나오는 거 아니죠?
진짜 신기하다.
왜 자꾸 연기 톤이야?
그러니까 와닿지가 않아.
편집자님.
보지도 않아.
약간 따가울 수도 있어요. 지금 뭐 바르고 문지를 건데.
네.
조금 더 색 빨리 들어가고 빨리 상처 아물게 해서 닫아주는 역할? 근데 이게 조금 많이 따가워요.
네.
아파요?
아니요.
진짜요?
뭐 센 척하는 거죠.
이거 되게 아픈데.
안 아픈데.
역시.
세시네요.
센 척하는 거예요.
이거 시술보다 더 아프다고 하시는 분도 많거든요, 이걸.
진짜요?
아.
진짜 안 아팠어요.
넌 센 걸로 하자.
네.
자, 지금 10분 정도 있다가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
지역마다 너무 다르긴 한데 지금 일산 쪽은 보통 남자 눈썹 한 15, 17 사이고 강남 같은 경우는 사실 뭐 20만 원 정도?
네. 네. 예.
네.
실력에 상관없이 정말 서울 쪽 가면은 못하는 분도 20만 원 받기도 하고
아, 또 이렇게
자리값.
지역에 따라 되게 달라요.
저격을 또 이렇게 하시는.
그쵸, 저 원래.
<laughs> 하러 오기 전에 주의해야 될 점.
술 먹은 상태거나 아니면은 피곤한 상태면은 마취가 잘 안 돼가지고 작업할 때 좀 힘들고,
네. 아, 네.
아플.
그리고 눈썹을 오히려 자기가 정리하고 와버리면 우리가 한 디자인 따로, 원래 있던 민 디자인 따로.
와.
이건 진짜 진짜 그거다.
아.
보통 진한데 뒤쪽 살짝 연해서 안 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게 차이가 되게 크거든요.
어.
셀카 찍으면은 또 뽀샤시하게 나오니까 여기가 없게
뒤가 날라가.
맞아, 맞아, 맞아.
나가죠. 맞아,
아,
아, 맞아요.
맞아.
그러네, 그러네.
중간중간 빈
나도 그랬어.
네.
것도 채우러 오시는 게 좋죠. 왜냐면 중간중간 빈 것도 셀카에서 보면은 다 비어 보이니까.
맞아요.
아, 얼마나 가요?
피부 타입에 따라 사실 다른데 보통 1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건 그냥 평균 기준이고, 지성인분들 같은 경우는 빨리 빠지면 진짜 한 8개월 만에 빠져서, 건성인분들은 잘 남으면 한 1년 반에서 2년까지도 가요.
네. 아. 오. 리터치는 얼마 만에 받아야 돼요?
리터치는 이제 모양이 너무 많이 무너져 버리면 다시 디자인 잡고 다 해야 되니까 그래도 한 한 달 반에서 2달 사이에는 오셔야 돼요.
맞.
눈썹 문신 말고 다른 것도 하세요?
남자분들이 할 수 있는 건 사실 스킨 플래닝이라고 해서 얼굴에 피지 각질 털 제거하는 시술.
예.
보통 누가 많이 받으러 와요?
보통 언제 받으면 좋을까요?
촬영을 하기 전에 <laughs> 오지 마.
촬영을 하기 전에.
아니, 한 명만 질문해.
<laughs> 그러니까 나 지금 이렇게 화장 뜨거나 이런 거 신경 많이 쓰시는 분들이 많이 하는데 웨딩 촬영하기 전이나 면접 보기 전이나 남자분들이 당연히 더 많겠지만 여자분들 털 많은 분들 진짜 많아요.
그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하고 안 하고 차이가 되게 커. 얼굴 밝기가 달라.
아, 그래요?
어, 그럼 진짜 예식 전에 하는 게 딱 좋겠네. 남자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요번 달에 잡혀있는 거 보면 거의 다 웨딩 결혼하기 전인
음, 어,
그치.
분들이 많아요.
진짜
입술 문신도 해요?
그럼요.
이정은요.
아, 진짜?
깡이다, 깡, 깡, 깡.
근데 이 정도는 핑크색이에요.
저요.
아, 그래요?
이 정도는 괜찮은 정도인데 약간
저 없어요.
죽었죠?
테두리만 살짝? 담배 피세요?
아니요? 안 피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안 피는 것 같아서요.
이 정도 죽었어.
근데 너는 이 각질 좀 제거해라.
그래서
이런 각질 제거도 해주세요.
이쪽 끝쪽이 되게
<laughs> 이게 하얗게 일어났어.
바세린 바르고 자면 돼요.
마지막으로 저희에게 하고 싶은 말은?
시작한 지 아직 많이 안 되셨다고 했는데 제가 출연한 이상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끝나가요, 이제? 됐어요?
알아서 하세요.
마무리하러 갑시다.
왜? 다들 완마하지 말고 표현 좀 해줘.
진짜 예뻐. 정말 이쁘다.
진짜 잘 된 것 같아.
역대급, 역대급.
없어.
역대급.
두 번 했으면서 역대급이래.
<laughs>
이거 끝나고 이제 어디 가요?
3개월 전.
집에 가겠죠?
밥 먹으러 가야죠.
진짜요? 이 눈썹 아깝다.
왜요?
어디?
서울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일부러요?
응.
<laughs>
코로나 때문에.
아, 안타깝네.
다 물어볼걸?
거의 번호 딸 수 있는 눈썹인데.
아 진짜요?
맞아.
아.
맞아.
여자친구 생기겠네. 유림이 만났으면 좋겠다.
예.
유림이.
유림이 누구야?
그냥 이름이 유림이인 여자. 저 눈썹이랑 유림이가 어울려.
와 진짜 개소리 이거 다 찍어놨지?
야, 진짜 다르다.
뭐가?
진짜 이쁘게 됐다.
야, 너무 이쁘게 됐는데?
눈썹 했는데 지난번엔 아팠는데 일단 저자극이었고요. 너무 재밌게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걸 받으면서 너무 재밌게 했고 딱 거울을 봤는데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곧 여자친구 생깁니다.
이것 때문에 생길 것 같아.
말평은 전 5개, 처음으로 5개, 처음으로.
네.
일산으로 오십시오.
네. 오셨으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알람 설정까지?
리뷰. 눈썹 문신 일주일차. 눈썹 보시면 아시겠지만 4일차 때까지는 되게 눈썹이 짱구 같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지금은 되게 자연스럽게 잘 나왔죠. 그리고 너 되게 인상 좋아졌다, 되게 어려졌다는 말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자, 후기 완료. 안녕.